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최근에 고점 이렇게 찍고 주가 빠지고 있는 삼화페인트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지금부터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최근에 주가가 반등했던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카이스트에서 세계 최초로 리튬 배터리, 리튬 금속 배터리에 대한 용매 개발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삼화페인트가 전해액 첨가제 제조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었고요. 이 특허가 앞으로 리튬 배터리, 리튬 금속 배터리 용매 개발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화페인트가 리튬 관련, 2차전지 관련 종목으로 엮일 수 있는 강한 기대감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실리면서 반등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가가 이 10,000원이라는 round figure, 심리적인 부담이 가장 큰 앞자리가 바뀌는 이 10,000원대 구간에서 매물들이 저점에서 매수했던 차익 매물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아실 겁니다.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줄어있죠. 주가가 빠지는데 거래 대금은 줄었다? 이 말은 뭐냐? 여러분들이 단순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월봉으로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텐데, 이 월봉으로 보셨을 때 이 주가가 10,000원대 위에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 10,000원대 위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하고 단기간에 올라가기엔 아무래도 부담이 있는 시점인 만큼 이 매물들을 천천히 소화해 나가는 이 기간적인 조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조정이 발생했을 때 거래대금이 만약에 많이 실리면서 주가가 빠졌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빠지는데 이 8,000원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눌림 저점이 확인된 시점부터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가 충분히 가능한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매수가가 높으신 분들, 10,000원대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삼화페인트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 계약 일정들 모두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해두었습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4월 달에 발표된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체크했는데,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4월 달에 이번 4월 말에 공시 발표되고 난다면 이 10,000원대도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 추정하는 추정치가 있는데, 이 추정치에 대해서 각기 다른 증권사 통해서 평균을 내서 모두 취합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주가 반등한 시점 이후에 아직까지 주가 빠지면서 세력들에 대한 물량 이탈이 전혀 없다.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들어온 물량에 대한 이탈이 전혀 없다는 부분까지 제가 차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렇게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신규 눌림 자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로 가져가셔야 되는지 이 삼화페인트에 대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재료와 수급을 토대로 미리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도 삼화페인트 아직까지 걱정되시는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삼화페인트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삼화페인트뿐만 아니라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텐데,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장전 8시 52분에 248분에게 보내드렸고요. 오늘 데이터 솔루션과 토니모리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장 마감장까지 결국에 상한가 찍으면서 마무리되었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거고요. 토니모리 마찬가지로 장중에는 24%까지 올라가 주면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당일 수급 확실히 들어올 수 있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저점에서부터 잡아가는데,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올해 세력들 매집 물량 추정치가 최대입니다. 최대. 세력들의 매집 물량 추정치가 최대일 뿐만 아니라 자회사를 통해서 IPO 2조대 대여를 준비하고 있는 핵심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신사업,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더라도 유보율 자체가 13,000%에 달하는 현금 융통이 여유 있기 때문에 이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한 거고요. 매출액 증가 역시 작년 대비 200% 넘게 확실히 기업 가치가 증가하고 있는 회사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 그리고 수급이 확실히 확인된 종목에 대해서 지금 주가 눌림 받으면서 저점에서 바닥 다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도 여유 있게 매수를 하실 수가 있고요. 5월 중으로 기사 발표되게 된다면 최소 못해도 40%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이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2월 5일에 매수했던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8만원 이하, 목표가 15만원까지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홈페이지 내에 적혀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2월 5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당시 224분에게 제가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2월 5일 이렇게 실제로 8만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점에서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히 재료 있는 종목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가기 때문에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25만원까지 일부분 50% 물량을 25만원에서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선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텐데, 실제로 이 8만원에서 매수를 해서 15만원까지만 보시게 되더라도 거의 90%에 달하는 확실한 수익을 제가 챙겨드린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 스윙 종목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스윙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2월 16일 제가 보내드렸던 이 한국 BNC 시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229분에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 매수가 4,000원 이하에 목표가 8,000원까지 애초에 1차 목표가 자체를 100%까지 보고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매수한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더라도 2월 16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4,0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8,000원까지 최근에 수익 도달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 아직까지 홀딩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끝까지 전량 매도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 유튜브 방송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저한테 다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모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2만원 이하의 매수에서 4만원까지 235분 제가 3월 4일 마찬가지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미리 모두 이야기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저희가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고 HLB 그룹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HLB가 아니라 HLB 제약으로 알려드린 이유, 실질적으로 이 FDA 승인이 나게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실질적인 수혜 종목인 HLB 제약이 저점 대비 상승률 자체가 HLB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면 지금 HLB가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가운데 대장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HLB가 아니라 HLB 제약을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렇게 2만원 이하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최근에 4만원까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100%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확실히 재료가 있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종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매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함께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